안녕하세요, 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문과, 이과에 대해서 알아보고 왜 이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등학생이라면 누구나 수학, 과학 위주로 배우는 이과와 언어, 사회를 위주로 배우는 문과 두 계열 중에 한 계열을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먼저 이과와 문과에 대한 특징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과 학생의 경우에는 대학에서 실력에 비해서 취직이 잘 되는 편이고, 문과 학생은 실력에 비해 취직이 안 되는 편입니다. 이과 학생의 경우에는 복수 전공을 반드시 할 필요가 없지만 문과의 경우 대부분 복수 전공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이과의 경우 공부량이 많고 문과의 경우 이과만큼 공부량이 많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공부량이 또 적지도 않습니다. 이과의 경우 토익, 봉사활동, 해외 연수 등의 대내외 활동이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문과의 경우에는 토익, 봉사활동, 해외 연수 등의 대내외 활동이 필수로 거의 요구되고 있습니다. 취업을 하기 위해서. 실력에 비해 취직이 잘 된다고 했는데 이게 감이 없으실 것 같아 설명을 드리면, 이과의 경우 수능 2등급 학생이 문과의 수능 1등급 학생과 비슷한 레벨로 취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문과 수능 1등급을 받은 학생이 이과 수능 2등급을 맞은 학생보다 공부를 잘하겠지만 비슷한 레벨로 취직할 수 있게 이과가 좀 유리한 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과 수능 3등급 학생은 문과 수능 2등급 받은 학생과 비슷한 레벨로 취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딱 이 정도 차이고, 예를 들어서 이과 수능 5등급을 받은 학생이 문과 수능 2등급을 받은 학생만큼의 레벨로 취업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정도의 어드밴티지는 없고 딱 한 등급 정도의 어드밴티지를 이과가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과의 공부량이 문과에 비해서 훨씬 더 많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고 어느 정도는 틀린 말입니다. 사실 제 경험에 비추어 얘기를 하면 이과의 경우 공부량이 7, 문과의 경우에 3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사실 그렇다고 해서 문과 학생이 이 남는 시간을 노는 것은 아닙니다. 이과 학생은 주로 전공 위주의 공부를 하고 문과 학생은 전공뿐만이 아니라 부전공을 듣습니다. 또한 어학연수나 토익, 봉사활동, 대내외 봉사활동 등 스펙, 취업을 위한 스펙을 쌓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전공 이외에 따로 투자하는 겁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취업을 위한 시간은 같게 소모하지만 이과는 7대 3의 비율로 전공 위주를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과와 이과가 차이를 갖게 되는 이유는 사실 수요와 공급 관계 때문입니다. 수요자인 기업은 공급자인 대학에게 이공계 학생, 즉 이과 학생을 더 많이 필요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문과 학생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덜 많이 필요하다고 요청을 합니다. 따라서 총 이과 학생과 문과 학생이 공급이 비슷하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이과 학생이 조금 더 수월하게 기업에 취직이 되는 거고, 이과 학생의 경우에는 취업이 좀 더 어렵게 되는 겁니다. 다음 표는 2019년 삼성전자의 채용 공고를 발췌하였습니다. 전체 직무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직무가 있는데 표시되지 않은 직무들은 전부 이과 계열의 직무입니다. 반면에 분홍색으로 표기된 직무들은 문과 학생들, 문과 계열의 직무입니다. 문과 계열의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직무입니다. 직무별로 따지면 7대 3 정도의 비율로 이과 학생을 더 많이 뽑는 것을 알고 있고, 사실 이 직무별 뽑는 인원수를 보면 거의 8대 2 정도로 차이가 날 겁니다. 또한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문과 계열의 경우에는 영어 회화 최소 등급을 7, 6, 7, 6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과 계열이 지원할 수 있는 이 직무들에 대해서는 토익 스피킹을 5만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과 학생들은 토익 스피킹을 5만 맞고 나머지 시간을 전공에 투자하면 되지만, 이과 학생의 경우에는 7과 6을 맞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 우리나라의 산업이 프랑스나 이탈리아처럼 홍보하지 않아도 조상을 잘 만나서 문화 유적이 많고 물이 많아서 매년 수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그 나라에 와서 돈을 사용하고 그 돈을 토대로 국가가 성장하는 산업이라면 당연히 관광, 역사를 통해서 관광객들로부터 돈을 벌 수 있는 학과가 인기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기업도 그런 학생들을 많이 뽑을 거고요. 두 번째로, 만약에 관광객 중에 중국인이 굉장히 많다. 그러면 중국인들에게 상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중국어과 학생들이 굉장히 수요가 많겠죠. 그리고 인기가 많을 겁니다. 만약에 한국인이 많다면, 관광객으로 한국인이 많다면 한국어과가 인기가 많겠죠. 자, 중요한 건 이런 산업 구조에서 공대 이과 계열 관련 학과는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는 이 학문이 정말 쓸모가 없다라는 게 아니라 이 산업 구조에서 공대 이과 계열 관련 수요는 굉장히 적다. 그래서 이런 적은 수요에서 취직을 하기란 굉장히 힘들다라는 뜻입니다. 돈 버는 산업, 기업과 관련된 학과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그 학과를 나오게 되면 취직이 잘 되니까 인기가 많아지는 겁니다.
베트남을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베트남의 한국어과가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고요. 사실 그 이유는 삼성이 베트남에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공장을 지었고, 공장에 인력을 채용하는 과정에 있어서 한국어를 잘하는 인력들을 우선 채용하기 때문에 졸업 후 취직이 잘 되니까 한국어과가 인기가 많아진 겁니다. 즉 이런 산업 구조에서는 한국어과가 인기가 많아진 거죠. 반면에 우리나라에서는 국문학과를 나오면 취업이 바로 보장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문학과는 베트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인기가 떨어집니다. 즉 그 학과는 산업 구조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의 산업이 지금 어떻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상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다니고 있는 이 학과 그리고 앞으로 다닐 학과가 인기가 많아서 취업이 잘 될지 아니면 취직이 안 돼서 존폐의 위기에 처할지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산업 구조는 중동처럼 많은 자원과 석유가 많아서 이를 활용하고 개발할 수 있는 산업 구조가 아닙니다. 그리고 미국이나 서유럽처럼 옛날부터 검증된 하이 테크놀로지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 중국처럼 워낙 인구가 많아서 크게 해외 수입이나 수출에 의존하지 않아도 내수 시장으로 경제가 성장할 수 있는 구조도 아닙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에서 산업 구조는 원자재, 광물, 소재 등의 제품을 수입을 해서 스마트폰, 반도체, 가전기기, 자동차 등의 고부가 제품을 만든 후에 다시 수출하는 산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수입을 하기 위해서 제품을 발굴해야 되니까 당연히 기술력 필요하죠. 그리고 한국어 쓸 거 아니죠? 당연히 영어 써야 됩니다. 영어 능력 필요합니다. 고부가 제품 만들기 위해서 R&D에 투자하고 기술력, 이과 계열 학생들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수출해야 되니까 당연히 영어 능력 있는 인재 뽑아야 되고 영어 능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산업 구조에서 기업, 산업은 영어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이과 계열 학생 인재들을 더 선호하고 이러한 선호가 앞으로 지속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웬만큼 수학이나 과학을 너무 싫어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과 계열로 가는 게 앞으로 취업이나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불이익을 덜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과 계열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본인 적성이 정말 맞지 않다, 이과 계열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이런 불이익은 내가 실력으로 감내를 하겠다 라고 하면 문과 계열로 진학하는 게 맞습니다.
사실 이 강의를 보신 많은 문과 학생분들 그리고 문과 진학 예정자 분들은 굉장히 마음이 불편할 수 있는데, 사실 문과도 반드시 필요한 학 계열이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장점도 있습니다. 이를 위한 전략 그리고 장점, 특징 소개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